아, 아. 네, 이번 시험을 어떻게든 이제 붙어보려고 저번 달 솔직히 말하면은 나름 열심히 했거든요. 시간 쪼개가면서. 근데 결국은 반성주를 마시게 됐네요. 예, 그래, 반성주 한번 마실 때 됐지. 원투로 합격하는 것도 이게 또 매너가 아니에요. 자격증 시험 보면서. 근데 상당히 좀 아쉬움이 많이 남는 어, 시험이었습니다. 아, 정말 공부하기가 너무 싫어서 무조건 한 번에 끝내자라는 생각을 했는데. 안녕하세요. 저 혼자거든요. 오늘은 그냥 뭐 얄짤이 없이 무조건 삼겹살 먹으려고 나왔습니다. 이 통닭과 어, 삼겹살은 주기적으로 먹어줘야 되더라고. 안 그러면 이 금단현상 와가지고. 고기 먹기 전에 어, 한 잔 먼저 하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짠. 삼겹살 먹은 지가 지금 한 보름 돼가지고 금단현상 와서 이제 먹으러 왔습니다. 예. 하, 이 삼겹살 굽는 냄새, 이게 진짜 얼마만이냐. 요즘에 이렇게 삼겹살 먹기가 왜 이렇게 힘들었지? 삼겹살집 오면은 꼭 이 삼겹살뿐 아니라 딸려오는 것들 있잖아요. 특히 된장찌개 같은 거, 그리고 냉면 같은 거, 어, 딸려오는 그런 음식들이 저랑 굉장히 그 코드가 맞더라고.
그래서 제가 삼겹살집을 좋아하는 것 같아. 반성주는 반성주고 뭐 시험이라는 건 또 다음에 보면 되는 거니까 이제는 뭐 그냥 추석도 지나갔고 이제 금년 이제 몇 달 안 남았지 않습니까? 항상 제가 마무리는 좀 잘 못했던 것 같은데 금년 마무리 좀 뭔가 잘했다, 어, 이런 생각이 좀 들고 싶어가지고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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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겹살 맛 진짜 오랜만이다. 와, 너무 맛있다. 그런 느낌이야. 어렸을 때 짜장면이 너무 먹고 싶은데 그 맛있는 맛은 아는데 자주 못 먹었잖아요. 근데 가끔 한번 먹는 그 짜장면 맛. 삼겹살엔 이래야지. 음, 어. 와, 진짜 말이 필요 없다. 맛있게 먹자. 남는 건 먹는 거다. 이렇게 추석도 지나갔고, 아니 진짜 그 무언가가 그냥 쑥쑥쑥 막 다 지나가 버려요. 기차 타고 가면은 창밖으로 배경들이 그냥 싹싹 지나가는 것처럼 그렇게 지나가 버렸어, 이번 한 해는. 젊었을 때 뭐 어른들이 나이는 먹을수록 시간이 빨리 간다는 얘기를 뭐 그냥, 그냥 퉁명스럽게 받아들였는데 이제는 그걸 이해하고 있으니 나는 이거 명이나물이 맛있더라고요. 아, 색깔 봐. 역시 나를 달래주는 건 이 한 잔의 술입니다. 저는 그냥 소원, 소원이 따로 없어. 그냥 이 몸 상태에 이 정도만 유지하고 제가 뭐 좋아하는 이런 혼술 같은 거 하면서 그냥 소소하게 그냥 돈 벌면서 저의 가족과 함께 그렇게 지내는 거, 그게 소원이에요. 짠!
음. 아니, 소고기는 안 먹어도 돼. 솔직히 삼겹살은 조금만 이제 며칠만 안 먹으면은 주체를 못 하겠더라고. 자, 이거 소맥은 막잔. 이게 삼겹살에 이 와사비만 올려서 먹어도 어. 엊그제까지만 해도 제가 코로나 후유증 장기침으로 굉장히 고생했거든요. 근데 계속 따뜻한 물만 먹어보니까 굉장히 호전됐어요. 그래서 지금은 굉장히 음 많이 좋아졌어. 와, 진짜 저는 태어나서 장기침을 이렇게 거의 두 달 가까이 해본 적이 없습니다. 처음입니다. 너무 힘들었어. 너무 아픈 것보다 힘들더라고. 음. 어휴, 와사비 너무 많이 올린 것 같은데? 음. 짠. 음. 정말로 이제 살다 보면 힐링이란 게 별거 없어요. 뭐 인스타 같은 데 보면은 아름다운 숙박시설에서 이렇게 힐링하는 모습 같은 거를 많이 보여주잖아요. 근데 막상 보면 또 그게 아니야. 정말 힐링은 그냥 자기가 좋아하는 거, 자기가 먹고 싶은 거 먹으면서 지내는 게 그게 힐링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자기가 어, 만나고 싶은 사람들 만나고 그게 최고야. 근데 저도 그런 데를 좀 가보고 싶긴 합니다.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제 와이프한테 너무 미안한 게 뭐 저의 여건이 좀 안 돼가지고 어, 신혼여행을 못 갔어요. 하다못해 제주도 못 갔어요. 그래서 너무 미안해서 나중에는 돈을 좀 벌면은 꼭 이제 좀 좋은 데로 신혼여행을 제가 이렇게 데리고 가려고 하는데 돈을 좀 못 벌어도 데리고, 데리고 가야겠어요. 제가 그게 약간 좀 한이 돼가지고.
자, 오늘 막잔입니다. 항상 술을 마시다 보면은 막잔은 오게 돼 있는 법, 그리고 인생의 막잔도 오게 돼 있는 법. 뭐 우리가 영원할 수는 없으니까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짠. 음. 아.